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검찰총장을 자를 수 있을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동아일보가 법률적인 청와대의 판단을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결론이 자뭇 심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면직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단독 결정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총장을 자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 같은 결론은 검찰청법과 검사징계법을 면밀히 검토한 결과 청와대가 내부적 법률 검토 결과 이렇게 결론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게 이게 넘겨집니다. 과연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자, 내일 법무부 감찰위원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모레 법무부 징계위원회가 열립니다. 강제규, 강제 규정은 아니지만 감찰위원회의 결정을 반영해야 합니다. 감찰위원회의 권고를, 자문을 바탕으로 해서 징계위원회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지금 검찰의 분위기, 법무부의 분위기는 윤석열에 대한 징계, 윤석열에 대한 직무정지는 부당 위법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과연 법무부 징계위원회가 윤석열 총장의 해임을, 면직을 결정할 수 있을까요? 자, 이 결정에 따라 문재인 대통령도 고민에 빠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동아일보가 이 청와대의 내부 법률 검토 사항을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동아일보에 따르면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면직권이 없다고 내부적으로 결론 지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이일 열릴 법무부 징계위원회 결정까지 청와대가 윤석열 총장 면직 등 별도의 조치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복수의 여권 관계자들에 따르면 청와대는 지난주 대통령의 검찰총장 임면권과 관련해 법률적 검토를 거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자, 검찰청법에 따르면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의 제청으로 검찰총장을 임명할 때에는 국회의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한다. 이렇게 규정했을 뿐 더 이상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면직할 수 있는 이런 대목에 대해서는 조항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 임명을 한다고 해서 면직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은 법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 법에는 이 검찰총장의 임기를 이 년으로 못 박았습니다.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따라서 대통령이라고 해서 검찰총장 임명직이긴 하지만 마음대로 자를 수 없다는 겁니다. 임기 도중 윤석열 총장을 면직시킬 수는 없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대신 법무부 징계위원회가 견책 이외의 징계를 내리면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총장의 거취에 대해서 최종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 청와대의 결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도 검찰총장이지만 일반 검사와 마찬가지의 규정을 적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검사징계법 이십삼 조 징계의 집행에 대해서 해임, 면직, 정직, 감봉의 경우에는 법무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검사, 일반 검사의 징계와 똑같은 범위 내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조치를 할 수 있을 뿐 문재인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임의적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을 면직 해임시킬 수는 없다는 의미입니다. 자, 징계위원회가 열리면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해임, 면직, 정직, 감봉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법무부 징계위원회는 추미애 장관이 지목한 검사, 뭐 외부인 등등이 참여하게 됩니다. 따라서 추미애 장관 뜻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 추미애 장관의 꼼수가 드러나 감찰위원회의 연기가 실패했습니다. 징계위원회 하루 전날인 일 일 감찰위원회가 열립니다. 감찰위원회는 조선일보, 중앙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분명히 윤석열 총장에 대한 이런 징계는 위법 부당하다는 쪽으로 의견을 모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따라서 감찰위원회가 윤석열 총장의 해임 면직을 하면 안 된다고 결론을 내리고 그것을 권고하게 되면 이 감찰위원회의 권고를 무시하고 추미애의 법무부 징계위원회가 윤석열 총장을 자른다면 엄청난 역풍이 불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게 되면 고민을 하게 되겠죠.
자, 지금 여권 내에는 하루빨리 윤석열 총장을 잘라라, 스스로 물러나라 이런 압박이 갈수록 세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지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최최 측근이라고 하는 법무부 검찰국장 출신의 조남관 대검 차장검사조차도 추미애 장관에게 이 결정을 재고하라고 장문의 글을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올렸습니다. 법무부의 과장급 간부들까지도 추미애 장관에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추미애 장관이 징계위원회를 움직여서 윤석열 총장을 자른다면 또 한 명의 영웅을 만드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결정을 통해서 윤석열을 희생양으로 삼는다면 정말 윤석열은 대통령 출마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까지 여권이 갈 수 있을까요? 추미애 장관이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의문입니다. 자, 지금 윤석열 총장의 거취 문제 때문에 민주당은 꼼짝도 못하고 있습니다. 뭐 국정원법 개정안, 공수처법 개정안 지금 말도 못 꺼냅니다. 윤석열이 겁나서. 지금 이 분위기 속에서 만약에 민주당이 강행한다면, 입법 처리를 강행한다면 이제 민주당은 완전히 국민들로부터 따돌림을 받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지금 쫄았습니다. 오늘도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이 집단 이기주의 등등에 대해서 경고를 했지만 검사나 검찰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검사들을 무서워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국민을 무서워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비겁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자, 다음 달 이일 징계위원회 결론이 나오면 청와대가 서둘러 윤석열 총장의 거취 문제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징계위원회의 결과도 아직까지 미정이고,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징계위 결정을 놓고 하루 이틀 고민할 수도 있다. 감봉부터 해임까지 어떤 징계가 나올지 몰라 섣불리 예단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추미애 장관 완전히 역사의 심판을 받는 그런 일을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정치는 여론입니다. 겉으로는 이긴 것 같지만 실제로 진 경우가 있고, 겉으로는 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긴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이 딱 그런 꼴입니다. 윤석열 총장은 별로 꺼리낄 게 없습니다. 이제 다 던져버렸습니다. 법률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가 추미애, 윤석열, 문재인을 어떻게 기록할지 한번 지켜봅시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